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사 일 수요일 오전 아홉 시 십팔 분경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어제 미국의 십이월 소비자 물가 지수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에너지와 식료품을 포함한 소비자 물가 지수의 경우에는 전년도 대비 그리고 전월 대비해서 각각 이 점 칠 퍼센트, 영 점 칠 퍼센트로 예측치와 비교해서 부합한 결과를 나왔고요. 그리고 에너지와 식료품을 제외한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의 경우에는 전월 대비해서 영 점 이 퍼센트로 예측치 영 점 삼 퍼센트를 하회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즉, 물가가 완만하게 하락하고 있다라고 보여주었던 결과였고요. 그리고 지난달에 발표되었던 이 점 칠 퍼센트가 나왔을 때 데이터가 왜곡이 되었는지 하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이 이야기가 더 이상 나올 수 없게 방점을 찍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소비자 물가 지수 자체만 놓고 보았을 때 매우 긍정적인 소식이었습니다. 관세가 물가에 미치는 영향 역시 미비해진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트럼프 대통령 역시 당장 금리를 내려야 한다고 다시 한번 강하게 입장을 내놓으면서 특히나 파월 연준 의장에 대한 불편한 심기를 과감하게 보여주었습니다. 그 얼간이는 곧 사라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것이 꼭 해임을 의미한다기보다 이제 곧 대-, 트럼프 대통령이 새로운 연준 의장을 지명을 할 것이고 새로운 의장 지명에 좀 더 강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씨엠이 패치에 의하면 미국의 금리 인하가, 어, 일월 달에는 더 낮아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유월이나 되어서야 이십오 비피 금리 인하가 한 차례 처음으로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물가는 내려오고 있는데 왜 금리 인하 가능성에 영향을 주고 있지 않은가? 그것은 고용지표 때문이다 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고용지표와 그리고 물가라는 것은 어, 금리 인하와 관련한 양대 산맥, 산맥이다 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고용지표가 좀 더 경기 둔화에 대한 신호를 주어야 금리 인하가 될 텐데 지금은 그렇게 경기 둔화에 대한 신호가 없는 과정에서 물가가 안정적으로 내려오고 있다라는 사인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어, 금리 인하를 추가적으로 해야 될 필요성을 못 느끼고 있다라고 이렇게 시장은 해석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연준 입장에서는 늘 그러듯이 데이터를 좀 더 봐야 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인데요. 그렇지만 상황은 또 늘 바뀔 수 있고 그 이유는 트럼프가 새로운 연준 의장 지명과 같은 이벤트가 있을 뿐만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 자체가 금리 인하를 추가적으로 빨리 조속히 해야 한다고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물가 지수에 대해서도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비록 현재 물가가 완만하게 내려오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지만 소비자들이 체감하는 물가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도 그렇듯이 식료품, 그러니까 먹을 거라든지 주거비, 어, 집값이라든지 렌트비라든지 또는 의료비 등이 큰 만큼 이에 대한 물가 지수가 내려올수록 해야 소비자가 느끼는 체감 물가, 물가 지수가 내려왔다 이렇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트럼프 대통령이 중간 선거를 앞두고 이와 관련해서 하는 행보에 대해서도 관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비자 물가 지수 발표 관련해서는 이 정도로 하고요. 또 다른 중요한 소식은 암호화폐 시장 구조 법안이 되겠습니다. 우선은 암호화폐 시장 구조 법안 타임라인에 대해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두 가지 소식이 있었죠. 하나는 시장 구조 법안 심의의 일정이, 심의 일정이 연기가 되었다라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시장 구조 법안 초안이 공개된 것, 이 두 가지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하나 차근차근 말씀드려 볼 텐데요. 상임위원회에서 시장구조 법안 심의가 원래는 일월 십오일에 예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연기가 된 것이 맞고요. 연기는 현지 시간으로 일월 이십칠일 화요일 오후 세 시 이렇게 공개, 이렇게 지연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시장구조 법안 초안이 공개가 된 것은 무엇이고 또 사십팔 시간 내 수정안을 제출하라는 것은 무엇인지 헷갈리실 것 같습니다. 일단 초안은 공개가 되었습니다. 초안이 공개가 되면 상임위원회 의원들이 이를 보고서 마음에 안 드는 것이 있으면 사십팔 시간 내에 이의를 제기하겠죠. 이 시간을 사십팔 시간에 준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제기된 이의들을 모아가지고 상임위원회에서 논의를 해야겠죠. 그것이 마크업이라고 하는데요. 즉 심의와 관련된 이제 일정을 잡게 됩니다. 그 심의 일정이 십오일이 아니라 이십칠일로 연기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심의를 해서 끝나는 것이냐? 그것이 아니라 심의를 하고 상임위원회 표결을 하고요. 여기서 통과되면 상원 전체의 표결을 하게 되고 여기서도 통과되면 하원으로 넘어가서 하원에서 표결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서 상원위원회 표결까지 진행이 되었다라고 하더라도 상원 전체 표결을 하려면 또 일정을 잡아야 합니다. 그런데 의회가 현재 암호화폐 시장 구조 법안에 대한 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또 예산 처리와 같이 지금 산더미 같이 일들이 밀렸기 때문에 그런 일들도 관련해서 우선순위를 살펴보고 또 일정을 잡을 겁니다. 그래서 현재 일월 이십칠일로 연기된 것은 심의 일정이 이제 연기가 되었고요. 이 결과에 따라서 또 상원 전체 표결 일정을 잡아야 되는데 그 일정은 어떻게 될지는 저희가 알 수가 없습니다. 헷갈리시지 않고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시장 구조 법안 초안에 역시나 유출되었던 내용과 같이 스테이블 코인 수익 조항 제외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뜨거운 감자가 될 예정인데 이와 관련된 내용을 제가 어제와 그리고 이틀 전 영상을 통해서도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기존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스테이블 코인 수익 관련된 조항보다 리플과 관련된 내용을 좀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리플이 일월 구일에 미국 에스이씨의 새로운 시장 구조 제안서를 제출했다라는 소식입니다. 하나는 엑스알피를 포함한 디지털 자산이 초기 배포 이 차 시장에서 거래될 때 증권으로 분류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규제 기준을 모호하게 탈중앙화가 되었으면 증권으로 분류되는 것을 막는다가 아니라 명확한 법적 권리와 의무에 둬야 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말은 디지털 자산이 초기에 아이씨오가 되었건 뭐건 배포 이후에 이 차 시장에서 거래될 때 충분히 탈중앙화가 되어 있으면 증권이 아니다라고 규제가 되면 이 탈중앙화라는 정의가 모호하기 때문에 리스크가 될 수 있으니 이보다 어떤 계약관계 등이 완료되었다라는 것의 명시 등이 있으면 이 차 시장에서는 어, 그 거래가 증권으로 보면 안 된다라는 식의 명확한 것이 있어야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리플 입장에서는 비록 토레스 판사가 이 차 시장에서 거래는 증권 거래가 아니다 라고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배포자의 또 다른 행위로 인해서 이 차 거래가 영향을 받는 것을 추후에 방지하고 또 제이의 소송을 피하기 위한 하나의 장치다. 그리고 토레스 판사 판결을 다시 한번 리마인드 주는 상황이다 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가 중요한데요. 리플은 발행사가 보유 물량을 관리하거나 개발에 기여한다 라는 이유만으로 해당 자산을 영구적인 증권으로 묶어두는 것은 부당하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리플 입장에서 리플이 XRP 레저 개발에 참여하는 주체인데 리플이 에스크로에 엑스알피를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리플이 보유하고 있는 엑스알피를 증권으로 적용해서 증권에 적용되는 규제를 적용받게 될 텐데 리플은 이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 규제가 있었죠. 토큰 발행사가 보유한 토큰을 발행사가 이십 퍼센트를 넘게 보유해서는 안 된다 등의 이러한 내용들이 CLARITY 법안, 즉 암호화폐 시장 법안에 들어갈 예정으로 보이는데 리플 입장에서는 그 조항들을 피하고 싶은 것입니다. 동시에 리플이 XRP 발행사라는 이유로 만약 XRP 레저의 지속적인 개발에 있어서 증권이라는 이유로 제재를 계속 받게 된다면 이 자체는 리플의 운영 마비와 같은 일을 초래할 수 있고, 즉 XRP 레저 운영과 관련해서 굉장히 큰 제한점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또 하나, 리플이 미국 내에서 ODL 사업을 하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이 ODL 사업에 있어서도 증권 규제를 받게 되면 마찰이 있을 것이다 라는 등의 내용이 내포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국 의회에서 Clarity 법안을 통해서 시장 구조 법안을 만들고 있고 또 이 법안에 어, 의존해서 결국에는 미국 에스이씨가 규제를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SEC 측에 먼저 이러한 고려를 해달라라고 서한을 보낸 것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렇지만 이 내용들이 리플이 전달을 했지만 미국 에스이씨에서는 이것이 어떻게 적용될 것이고 이것이 또 의회에 어떤 의견을 제시할 것인지 우리가 알 수가 없고요. 시장, 현재 시장구조 법안에 있어서는 입법적으로도 어떻게 정리가 될지 우리가 사실은 모르는 일입니다. 따라서 리플 입장에서는 이 Clarity 법안이 리플의 사업과 관련해서 매우 중요한 입법이 될 수 있다는 점, 결국 투자자 입장에서도 이 법안을 이더리움이나 혹은 다른 주요 알트코인들에 비해서 좀 더 주요하게 보셔야 될 것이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